영상을 찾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실전 시험 문제 모의고사 이십사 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탄은요, 이 교시 실기 문제를 열 문제 다루고 있습니다. 학습 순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풀 때 시간이 걸리면 영상을 멈춰 두시고 문제를 풀고 플레이를 합니다. 저는 문제만 읽어드립니다. 보기를 직접 읽어보시고 잘못 읽어서 문제를 틀리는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진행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대상자와 대면하기에서 옳지 않은 방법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대상자와 멀리 서거나 위에서 내려다보며 정면이 아닌 옆에서 짧게 힐끗 본다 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 페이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노인에게 영양 부족을 초래하는 위험 요인으로 옳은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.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알코올 중독이다, 그죠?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아주 잘게 썰어도 삼키기 힘든 대상자에게 음식의 원래 모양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갈아서 제공하는 식이의 종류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삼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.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갈아서 만든 음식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가 식사 도중 사레에 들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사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가능하면 앉아서 상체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약간 앞으로 숙이고 턱을 당기는 자세로 식사한다 입니다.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올바른 식사 자세로 옳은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. 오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의자의 높이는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수 있는 정도여야 안전하다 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안약 투여에 대한 방법으로 설명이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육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. 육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멸균수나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준다 입니다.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귀약이 귀 안쪽으로 잘 들어가도록 대상자의 귀 윗부분을 잡고 A로 잡아당겨야 한다. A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칠 번 문제의 정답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칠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후상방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에게 주사주입 돕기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팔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팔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배설 요양보의 일반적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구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구 번 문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대상자가 변의를 느낄 때 요양보호사는 도움이 필요한 부분만을 도와준다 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사십 페이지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안연고 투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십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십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안연고 튜브에서 처음 나오는 것은 거즈로 닦아버린다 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. 네, 어, 우리 선생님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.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모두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